더 이상 불편한 의자는 없다. 방석 하나로 식사의 질이 달라진다. 안정감과 편안함을 한 번에 리베라. 의자 사용 시 미끄러짐이나 쿠션감 부족으로 불편하셨나요? 리베라 누빔 끈 고정 의자 방석은 논슬립 뒷면과 끈 고정으로 확실한 안정감을 제공하며 폭신한 쿠션감과 세련된 누빔 디자인이 편안한 착석 경험을 보장합니다. 4개의 방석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의자에 완벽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이미 사용해보신 고객들은 논슬립 처리와 끈 고정 덕분에 식탁 의자에서 미끄러지지 않아 정말 편안하다고 극찬합니다. 리베라 방석으로 프리미엄 착석 경험, 지금 체험해보세요. 안정적인 착석의 혁명, 마켓피오를 만나보세요. 엉덩이가 자꾸 방석과 이별하는 순간, 이제 걱정 마십시오. 마켓피오의 고정끈 기능이 장착된 쿠션 방석 4개입으로 움직임 없는 착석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45 곱하기 45 사이즈로 어디서나 완벽하게 어울리고 부드러운 폴리에스터 섬유가 편안함을 더해드립니다. 세련된 브라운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매칭됩니다. 고객들은 합리적인 가격의 색감도 곧 의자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특히 고정끈 덕분에 더욱 만족스러워 하십니다. 마켓피오 쿠션 방석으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경험하세요. 사계절 내내 편안함을 선물하는 의자 쿠션을 만나보세요. 매번 미끄러지는 방석, 세탁할 때마다 번거로웠던 경험, 이제는 안녕입니다. 러빙랩의 사계절 끈 달린 의자 쿠션 방석 2P는 고정끈 덕분에 미끄러짐 없이 안정적입니다. 게다가 세탁기 사용이 가능해 관리가 간단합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단색 디자인은 어떤 의자와도 완벽하게 조화되며 언제나 깔끔하고 아늑한 좌석을 보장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고정끈 덕분에 방석이 쉽게 움직이지 않고 세탁이 편리해 대만족이라고 합니다. 사계절 내내 러빙랩의 쿠션과 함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